왔소! 여러분, 시오시오시오 쏘십니다. 얼마 전에 제가 부모님 드릴 에어프라이어를 구매하면서 두 개의 에어프라이어를 더 구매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바로 보도록 해요. 합시다. <laughs> 해외 배송으로 구매를 한 거고요. 중국 대륙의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오다가 누구한테 맞은 것 같은데 괜찮니? 제가 보니까 중국에서도 에어프라이어 시장이 굉장히 활발하더라고요. 과연 어떤 에어프라이어일까요? 읽을 수 없는 사용 설명서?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돼지코가 들어있네요. 와, 엄청나게 큰 그 식당에서 쓰는 밥솥, 전기밥솥 그런 크기예요. 짠짜잔. 뭐야? 그 유리에 붙이는 거 흡착 뭐 그거 있잖아요. 그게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에어프라이어의 정체는 바로 10리터 에어프라이어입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에어프라이어는 용량이 깡패다. 큰 에어프라이어를 찾다가 발견을 해서 구매를 했어요. 어떻게 여는 거지? 아, 요렇게. 요거를 뭐야? 뭐야? 보니까 열잖아요? 이렇게 다치지 말라고 이렇게 고정이 되네요. 요거를 올리면은 다시 이렇게 닫을 수 있고, 안에는 이게 아마 바스켓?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게 무슨 기능이 있냐면은 돌아간대요. 이렇게 뜨거운 공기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바스켓에 넣고서 이 위에 음식을 올리면은 더 이렇게 바람에 이렇게 많이 그런 겁니다. 팬도 들어있는데 이렇게 위에다가 얹어가지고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 여기에 딱 꽂아가지고 돌아가게 해주는 것 같고, 요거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설명서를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역시 제가 이해할 수 있는 거는 그림하고 숫자밖에 없네요. 요거는 레시피 같아요. 레시피. 어떤 음식을 어떻게 해라. 이게 사용 설명서. 그래도 그림으로 잘 설명이 돼 있어가지고 이해가 안 되네요. 이게 집게랍니다. 집게. 에이, 여러분, 이런 거는 일단 가동을 한번 해봐야 돼요. 와, 아, 중국은 이렇게 세 개로 돼 있구나. 영어로 써있네요, 여러분들. 전원을 한번 눌러볼게요. 오, 이야, 하나도 모르겠다 이거.
뭐야? 시간. 어? 메뉴. 아, 메뉴를 눌러야 되는구나. 아. 온도를 제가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5도씩. 시간은 1분 단위로. 일단 한번 시작 눌러볼게요. 이야. 왜 이렇게 조용하지? 엄청 조용한데요? 말이 돼? 안에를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내부를 보면서 음식이 어떻게 튀겨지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리가 엄청 조용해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한번 제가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똑같이 180에 놓고. 엄청 크죠, 여러분들? 와, 이게 10리터인데도 불구하고 훨씬 조용해요. 이걸 한번 설치해 볼게요, 여러분들. 여기다 먼저 넣고 여기다가 걸어줍니다. 오, 여기다가 넣으면 되는 것 같은데? 오, 과연 돌아갈까요? 오! 보이죠? 돌아가요. 일단은 사용해보기 전인데 굉장히 뭔가 좋은데요, 여러분들? 안 좋으면 막 그냥 깔라 그랬는데 괜찮은데 지금까지는? 냄새가 엄청 심하네. 그 플라스틱 냄새인데 머리가 아플 정도로 냄새가 많이 납니다. 엄청 많이 납니다. 이거 준비했어요. 양념감자. 에어프라이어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에어프라이어에 사용하는 거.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테스트용으로 구매했습니다. 요거 한번 튀겨볼게요. 그냥 빼면 뜨겁겠죠, 여러분들? 아하, 여러분 요렇게. 진짜 뜨거워. 깨끗하게 씻어주고 물기도 제거했습니다. 근데 이게 뜨네, 여러분들. 여기가 공간이 좀 생겼어요. 떠가지고. 뗐지? 이걸 이렇게 열어주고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뭐야, 거의 한 봉지가 다 들어갔어요. 이거 닫아주고 여기다 넣고 걸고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바닥에 놓는 거의 단점은 얘를 이렇게 골고루 안 뭉치게 잘 펴서 배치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많이 넣을수록 골고루 익기가 어려울 거예요. 적혀 있는 대로 200도에서 8분. 얘 200도. 아우, 시끄러. 시작!
종료 알림음 같은 게 없네요. 이야. 좀 많이 넣어가지고 걱정이 되긴 합니다. 기존의 에어프라이어 달라붙었어. 이놈들 달라붙었어, 달라붙었어. 이쪽이 기존에 쓰던 거, 여기가 거대한 저 에어프라이어. 얘 아직 안 익었다. 그쵸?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 먹어볼게요. 얘네는 봐봐, 바삭바삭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잘못된 게 아니고 제가 양을 많이 한 게 문제겠죠? 닫아서 5분 더 해줄게요. 여러분 근데 요거 쓰던 걸로 해준 거 되게 맛있게 됐다. 맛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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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이게 좀 바람이 약한 것 같아요. 온도는 뭐 설정한 대로 제대로 나오겠지만은 바람이 약하다 보니까 이렇게 소음도 적게 나고 그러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맛있네요. 다 먹었네요. 왠지 이번에는 됐을 것 같아요. 아닌가? 왜 이렇게 흐물흐물하냐 이거? 지금 상태로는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10분, 10분. 바람이 그냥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세게 나오는 게. 그에 비해서 얘는 뭐 잘은 확인이 안 되지만은 바람이 되게 약한 느낌? 됐다. 오. 됐다. 됐어요. 이거랑 같이 먹으려고 나초 치즈 소스도 오씨 화날 뻔했어요. 와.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아까 전에 기존에 사용하던 에어프라이어 제가 다 먹었잖아요, 만들어서. 근데 얘가 더 맛있는데요? 얘가 더 바삭하고 그랬어요. 얘만큼 바삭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맛있어. 가격은 배송비 2만원, 그리고 요 제품 가격이 11만 4,400원, 총 13만 4,400원인데 용량 대비 우리나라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가격이 저렴한 거죠. 엄청 저렴한 거지. 배송 기간은 10일 걸렸어요. 아직 정확히 안 써봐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은 작동이나 기능들 다 괜찮은데 약간 바람이 약한 것 같기도 하고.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 10리터짜리 에어프라이어에 튀겼으면 하는 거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튀겨볼게요. 저도 이미 생각을 해놨거든요. 감자튀김 튀기면서 아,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들도 어떤 거 튀겼으면 하는 거 있으시면은 come on come on. 이 감자튀김은 그냥 뭐 테스트 한번 해봤습니다. 크기가 클수록 바람이 더 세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 면적이 크니까 그 공기를 순환시키려면은 더 바람이 세야지 되는 거 아닌가요? 물론 저의 느낌일 수도 있는데. 튀김옷이 아예 그냥 다 벗겨진 애들도 있습니다. 돌면서 부딪혀가지고 옷이 벗겨졌나봐요. 다 먹었습니다. 맛있다. 이 좋네요. 식탁으로 써도 되겠는데요, 여러분들? 여기가 평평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제가 새롭게 구매한 에어프라이어를 한번 개봉해보고 사용을 간단하게 해봤는데 더 많이 이제 사용을 해봐야 정확히 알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가 고장나면 끝. 이런 부속품들이 없어지면 끝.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거대한 에어프라이어로 튀겼으면 하는 거 있으면 여러분들 많이 저에게 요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안녕!